아, 피곤해. 몸이 왜 이렇게 피곤하지?
아빠! 아빠. 왜 그래?
어, 너무 피곤해. 아빠 몸을 못 움직일 정도로 피곤해.
엄마!
어, 왜, 왜, 왜?
어, 아빠가 너무 요즘 너무 피곤하대.
아빠가 너무 피곤하대.
아, 정말?
어.
어, 그러면 우리 아빠 피곤함을 좀 풀어주기 위해서 엄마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오, 오.
우리 밖에 나갔다 가자.
그래.
아,
아빠! 아빠, 일어나봐.
왜?
일어나봐. 여기에 레모나가 있어.
야, 아빠 피곤하지, 레모나.
어? 이게 뭐야?
레모나지, 뭐긴. 레모나.
아빠 빨리 먹어보자. 아빠 빨리 빨리 먹어서 피로를 풀자고.
아빠 빨리 먹어보자. 아빠 빨리 먹어서.
빨리.
그래, 빨리 먹어. 우리 사왔으니까 우리 뜯어볼까?
어!
그래, 뜯어보자.
난 아빠가 금방 뭔데?
오! 오!
오, 이거 뜯어볼게.
오! 오! 오!
어? 제이홉 그려져 있고 여기 지민이가 그려져 있고.
우와! 오!
지민.
오!
어, 이따가 이거 하이라이트.
자, 여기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레모나 BTS 에디션.
야, yes.
오!
하이라이트.
오!
네.
오! 오!
오, 하트다.
오! 아래!
아래.
아래!
아래.
RM 일단
아래!
뜯어본다.
뜯어보고
여기 BTS가 그려져 있어.
오!
뜯어봐. 한번 뜯어볼게요.
그래, 하나 뜯어보세요.
내가 볼게 이거. 아, 와.
우와, 우와!
와, 뭐야. 아, 여기 제이홉만 들어있네요, 약간.
자, 여기 또 제이홉이 들어있네요.
이건 뭐가 들어있을까?
제이홉만 들어있고, 호비만 들어있다. 호비들 줄 사람.
뭐가 들어있을까요?
지민이가 아니지?
와! RJ, RJ, RJ.
아!
RJ까지 나왔네. RJ 아닌데. RJ 아니고. 이거 B인데, B.
B.
어, 정국이, 정국이, 정국이.
자.
얘는 정국이. 얘 정국이. 고기야, 고기. 고기 돼지갈비.
고기 와! 와! RJ!
우.
제이홉 드디어 나왔거든.
RJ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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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 RJ 팀 JJ
RJ 여기잖아. 우. RJ라뇨. 진.
오 뭐야 JJ 이거 아!
어, 뭐야. 네.
오! 마마미아
와, 제이홉 또 나왔다! 제이홉 또 나왔다!
와.
와, 제이홉만 너무 많다.
자, 그러면 안 나온 사람.
안 나온 사람이 누군가요?
지민이 안 나왔고요.
지민이, 슈가,
지민이 안 나고요. 슈가
슈가 안 나왔고요.
RM.
RM은 근데 여기 있으니까.
아래만 나왔네요. 아하.
저거 치즈. 저기요, 제이홉
우와.
야, 그럼 빨리 아빠 피곤하니까 빨리 먹어봐.
너무 많은데?
빨리.
그래, 피곤하니까 빨리 먹어봐야 되겠다.
아무거나 골라서 먹어. 아빠 정국이 좋아하니까 정국이.
음, 그래, 아빠는 정국이, 정국이를 먹을래.
어, 아빠 정국이 좋아해.
정국이 여기 있어.
음.
정국이 평이 진짜 많네. 아 맛있어.
아우, 최고!
이거 먹어 그다음에.
어, 지민이.
지민.
네네.
맛있겠다, 아빠.
나도 먹고 싶.
아빠 좋다. 힘을 내고. 나이스 제이.
음.
아, 힘난다.
와, 나 제육을 먹어봐야겠다.
오, 냄새가 진짜 달콤해.
그럼 나도 이제 먹어볼게.
먹으라고?
아, 나도 먹. 뭐든 저 레모나 먹어볼게요. 아! 아!
아! 자, 우리 가족은 BTS와 힘을 내겠습니다.
음. 네, 잠.
아빠 레모나 먹으니까 어때요?
자, 힘이 불끈 솟아요. 피로가 다 회복됐어요.
우!
난 아직도 힘이 안 돼.
자, 우리 가족 그러면 레모나 먹고 앞으로도 계속
BTS를 사랑하겠습니다.
아, 안녕.
뭐야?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꼭꼭 부탁드려요.
안녕.
안 돼! 와! 마요! 어.
내 피땀 눈물 내 마지막 춤을 다 가져가. 가.